깔깔.
아무튼 시작한다.
예. 써놨으니까 바로 앞에 써놨으니까. 아, 내 몸을 열심히 때려가지고 이게 그걸 그걸로 해버릴까?
뭐 기도 메타?
아예 공버프를 해가지고 어차피 걔한테는
그러니까 기도 메타.
기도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아예 솔직히 기도가 아니죠 그거는. 자기 몸 함께하는 건데.
자해 메타인가?
자해 자해죠.
어, 자해 메타겠네. 소원 사인이다.
중량이 삼십 이하니까 너무 빠르게 무겁다.
중약 삼십이.
야마세 가시죠.
네.
잠깐 화살 맞나 한번 봐볼까요?
아까 저만 있을 때는 화살을 쏘던데?
예, 화살은 쏴요 쟤네들한테. 근데 이제 누님이 맞나 안 맞나가 문제죠. 아무래도 맞는 것 같은데요.
아, 역시 아이템이 없으니까 안 되는 건가?
아이야, 그냥 통과하죠.
네, 그냥 통과합시다.
얘 나오려면 기다려야 돼. 빨리 뛰어, 뛰어.
아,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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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 몸아. 우린 너의 친구, 난 너의, 아! 아! 오, 딸피, 딸피!
회복하세요.
어. 망할 거인 자식.
내가 혼자 할 땐 쟤가 나한테 안 쏘던데. 도저히 못
아까 그, 가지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요?
가지를 원래 받아야 돼요.
아까 제가 님한테 준 가지가 그 가지인 거 아닌가?
그건 제가 그냥 님한테 드렸다가 다시 제가 받은 거고, 이 가, 이 가지를 받아야 돼요 원래는.
아이템이 안 보이는데요.
나중에 한 번 더 해보죠. 뭐, 일단은 가시죠.
네.
쭉 가셔서 뭐냐, 그거 깨우면 돼요.
제, 저놈인가? 어째. 어, 잠깐만. 난 싫어. 나, 나 건들지 마라. 아, 아파, 임마.
그냥 그 나무 깨우고 바로 뒤로 빠지시, 빠지세요.
네. 얘죠?
네, 아마 그게 맞을 거예요. 네, 들어갈게요. 이제 뒤로 빠지세요. 이제 잡고 상대하시면 돼요.
와, 딜 봐라.
이제 떨어져요.
와! 아! 왜 제 쪽으로 넘어뜨려요?
저 뒤에서 때리면 그렇게 돼요.
아, 아파!
아니, 손을 때려야 되는데, 아니, 알을 때리던가. 알이 잘 안 보여요. 알이 어디 있더라?
아, 한 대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아니, 나, 나 억을 잡지 말고.
아이야.
됐다! 쓰러뜨렸다!
수고하셨어요.
와, <laughs> 역시 만렙이야.
만렙 아니에요, 저. 저도 아직 엄청 약하다고요. 맞다. 근데 이, 이거 다음에 그 누구냐? 아까 지크벨트 이벤트 했던 곳 아래쪽에 뭐 이상한 거 있거든요.
네.
그거 어떻게 잡으실 거예요?
글쎄요.
쟤보다 더 빡센데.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일단은 거기 어디냐? 절벽 밑에 지하실로 와보세요.
절벽 밑 지하실 어떻게 가죠?
화첩불로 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딨냐? 거기가, 날까봐, 아, 절벽 밑에 지하실 여기 있네. 왔어요.
네, 사인 써놨는데 보이시면 소환해주세요.
네. 근데 제가 소환 사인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건가요?
그 할머니한테서 뭐 파는 할머니 있잖아요.
네?
그 뭐냐, 제사장 가보면 할머니 있잖아요.
네.
그 할머니한테 흰 납석이라고 아이템을 사야 되거든요.
아, 그거 영구템이 아니라 일회용템이구나.
아, 일회용 아니에요. 그거 영, 뭐냐, 계속 쓸 수 있어요.
음, 나중에 사놔야겠네. 근데 소환 사인을 했어요?
네, 써놨어요. 보스 잡아서 안 돼요, 그거.
근데 왜 안 보이지? 절벽 밑에 지하실 맞는데?
보스 잡아서 안
어딨냐, 소환 사인 어딨냐.
보스 잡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가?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도와드려야 되지?
아까 보스 잡았을 때도 멀쩡했잖아요.
아니, 그냥 이제 님이 보스를 잡았잖아요.
네.
보스를 안 잡아야 소환이 되는 것 같은데? 이제 보스를 잡으면 그 지역에선 소환이 불가능한 것 같고.
그럼 어떻게 하죠?
그러면 이제 혼자서 뚫으셔야죠. 아까 거의 지크벨트 있는 데까지 엘리베이터 가서 이제 아래로 내려가시면 돼요.
아, 왜? 혼자 하기 싫어.
어쩔 수 없습니다. 하셔야만 해요. 그 아래 내려가 보면
네.
출정기사, 그러니까 어, 어떤 짜증나는 몬스터가 있는데 걔 무시하고 그 뒤에 있는 문을 빠, 빠르게 여시면 돼요.
Ashen One, be sure.
그냥 걔 만나서 좋을 거 없어요.
아까 지크벨트 있던 데에서.
엘리베이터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땡. 이쪽이 아니지, 참. 안 돼! 피해, 피해, 피해! 안, 아, 피해! 아, 싫어.
응, 여기 사인 불가능하네? 이, 이 앞에까지는 다 혼자서 뚫으셔야겠다, 아무래도.
싫어!
이제 사인이 안 써져요, 이쪽은.
이 앞 최후의 적이 유효, 주의. 그리고 이 앞 문 유효. 아예 문이 유효하다고 써놨네.
그러니까 그 그냥 예, 문, 문을 여는 게 제일 좋아요.
아, 쟤를 피해서
예, 걔가 엄청 빡세요.
연다!
그리고 다시 뛴다! 산재물의 길!
화토벌, 화토벌 저장하세요.
예, 불 켰어요. 어, 이제 다시 앞으로 가야 하는 건가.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날개? 아, 아파.
얘들 변신하기 전에 기다리게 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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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모! 엄청 아프네, 얘. 그냥 튈까?
어, 그러면 걔들이 엄청 많이 쌓일 수 있어. 그냥 그가 변신하기 전에 롱소드를 때리는 게 편해요.
이미 튀고 있어요.
그래서 쭉 가셔서 그 어디지? 아니, 아, 뭐,
아, 지금, 지금 뒷발 들을 여유 없어요. 아, 이거구나! 어. 길이 끊긴 요새까지 왔어요, 어떻게든.
네, 같이 달리고 있어 보세요.
네.
Oh, I'm Anri of Astora. Unkindled like you. This is Horace, a friend and travelling companion. Are you too in search of the Lords of Cinder? We're well along the road of sacrifices. Below us is the Crucifixion Woods. Beyond the flooded woods lies Farron Keep, home of the Undead Legion. We seek the cathedral, home of the grim Aldrich. We may go our separate ways now, but we have the next time we may the flame.
오, 이게 청의 수호자구만. 서약 청의 수호자 받았어요.
네, 그래서 앙리랑 같이 놀아보고 가세요. 제가 바로 가- 가드리겠습니다.
Oh, he's not very tall, but don't think ill of him. He is, without his help, I would have cursed this. We are well along the road of sacrifice. Beyond the flooded woods, we may go our separate. The next time we cross paths, one may may the flames guide your.
써놨어요.
네. 엄청 룩달하시네.
하하. 나중에 채찍을 강화시켜서 채찍으로 공격해볼까요?
글쎄요. 안녕, 솔라.
솔라 아닌가 생각나네.
가죠.
제 옷이 뭔가 바뀐 게 있어요.
솔라 룩이군요.
아직 다 모으지는 못했지만
그렇군요.
저 뒤쪽에 있는 놈이랑 맞짱 뜨게 해야겠다. 여기 계셔보세요.
네.
얼치 잘 싸운다.
한 대도 못 때리고 죽었는데요?
괜찮아요. 얘는 이걸로 죽여야지. 아니, 이게 원래 이런 게 아닌데 왜 이렇게 한 번에 데미지 한 번에 들어갔지? 바로 다음 화터풀로 달려갈까요?
그, 얻을 거 없죠, 뭐.
네, 그렇게 뭐 그냥 강아지로 세게서 파편밖에 없어요, 이쪽에는.
그럼 그냥 갑시다. 아, 렉 걸려, 렉 걸려.
어, 이쪽이 아니다. 이쪽, 이쪽으로 쭉 가시면 화터풀 있어요.
어느 쪽이요?
이쪽이요, 이쪽.
어, 저기 미친 암령 사인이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하시면 되고요.
이쪽이요?
와, 씨.
이쪽이요?
어디 있으세요?
여기요.
아. 왜 거기까지 가요?
이쪽 아니에요?
아닌데.
그럼 어느 쪽이에요?
여기 위에 있어요.
어떻게 올라가요?
어, 개를 통과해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저거 피해야 돼요. 네, 거기서 쭉 돌아서 오세요.
어, 올라올 수 있는 곳이 있네. 여기까지 돌아오긴 하지만 살려줘. <laughs>
아, 작동했네. 올라오셨어요?
에이, 뭐죠? 저, 저, 저 껌댕이 뭐야? 아니, 일단 살려줘. 아니, 여기 어디야?
또,
어디냐고!
어디, 어디 가신 거예요?
아! 아! Help!
아니, 어디에요, 지금 또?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아! 살려줘! 저 여기 있어요! 님! 님, 여기!
네?
여기!
여기라고 하면 어떻게, 여긴가?
저 님이 보이는데 님 킹게로 싸우고 있죠?
아, 여,
올라왔는데, 저, 여기, 어디냐? 어, 여기 있네, 화토불.
예, 그거예요. 저는 그러면 제 네임드를 갖고 있을게요.
엄청 저, 저거 네임드예요?
네. 아, 저 딸핀데. 따놈이 와버렸네.
어딨지? 전 님이 쏘는 불밖에 안 보여요.
한 놈 잡았어요.
어디 또, 어디, 또 어디로 갔어?
아, 이게, 이 리치가 왜 이렇게 길어?
가드릴까요?
와, 빗나갔다. 아니요. 일단 둘러보, 둘러보고 계세요.
냄.
끝났어요. 그래서 또 어디에 계시죠?
퍼터풀이요.
네, 그러면 제가 다시 그쪽, 그냥 그쪽에서 다시 사인 써놓을게요.
네.
잘 돼가냐 너는? 잘 돼가? 망하고 있어? 이제 알았는데 제가 그쪽에 가면 스탯이 많이 까여서 들어가더라고요.
그렇구나.
데미지도 제, 그냥 원래 데미지가 안 나와버려가지고 써놨어요.
냄. 어, 밝은색 있네.
가시죠.
냄.
그 보스 하나 잡으실 거예요?
보스?
네.
어떤 보스죠?
어, 노예, 결정의 노예라고. 그 깊은 곳의 교회였나? 거기 가려면 잡긴 잡아야 되거든요.
꼭 잡을 필요는 없는 보스인가요?
어, 뭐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뭐 보스 소울로 만들 수 있는 게 주문이 있긴 하고, 거기에 건너가서 이제 깊은 곳의 교회 어디 보자. 거기서도 이제 아, 꼭 잡아야 돼요. 지나가려면.
그럼 가죠.
네, 어쩔 수 없네요. 에이, 어, 뭐야, 살아있네.
님 뒤에 하나 더!
스태미나가 확 사라진다.
이 앞 친구 있다. 어, 어디로 떨어지는 거야? 야! 아! 아, 나 떨어졌어, 씨!
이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아니요, 아직 안 죽었거든요. <laughs> 죽진 않았어요. 단지 미끄러졌을 뿐.
쟤들한테 걸리면 높은 확률로 죽어요. 진짜 쟤들은
멈추지 마.
지능이 몇이에요?
에?
캐릭터 지능이요.
지능이요?
네.
기사를 만든 다음에 한 번도 안 올렸으니까 아마
그럼 얘는 안 되겠네요. 잠깐 저 전화 좀 받을게요.
지성이 구요.
여보세요? 네. 아니, 안 끊어.
Well, this is un. What do you?
어.
This is my stuff. If you haven't any.
일단 끊어. 나 이 사람 더 가야 돼.
How intriguing. You'd better not and should never.
어?
You have your own.
누구겠냐?
Don't let it be on your way.
어.
You're unkin.
아이, 빨리 와. 곧 주술사 한 명 더 와요.
네.